여기 안에선 좀 힘들 수가 있겠다. 그래서 더 매력이 떨어져 보이는 유라님, 푸른 닭님, 을유거든. 올해는 좀 남자운이 강하게 들어가 있긴 한데 좀 현실적인 관계가 끼어 있을 수 있어. 근데 이 친구는 현실적인 관계가 끼어 있기에는 남자를 조금 극하기도 하고 주도권을 자기가 갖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현실적인 구조에서 만나기보다는 약간 친구나 모임, 찐친들 사이에서 만날 수가 있겠다 싶은 그런 구조였고, 화면상 안에서는 비즈니스 관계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힘들 수가 있겠다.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질 못하고 있거든. 그래서 더 매력이 떨어져 보이는 그런 경향들도 있는 것 같았고, 푸른 닭이라고 하는 그 신살 자체가 굉장히 강한 글자라서 배우자와의 연애를 하더라도 자신을 좀 예쁘게 바라봐 줄 수 있는 사람이 잘은 없어. 그런 것들이 잘 나타나는 게 푸른 닭님의 현우님과 이 유라님이 둘 다 똑같은 을유였지. 그래서 좀 잘 맞는 사람을 찾아보자면 일단 잘 맞지 않는 사람은 경금인 강원님 그리고 장원님이 그렇게 좋진 않았다라고 보여지고, 잘 맞는 사람도 사실 딱히 없으나 그나마 찾자고 하면 윤상형님이 있어서, 그래서 윤상형님한테 어떻게 조금 데이트를 해보려 했는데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많이 속상한 것 같더라고. 마음이 좀 안타까웠다. 라윤님 같은 경우는 올해 같은 경우는 인연과의 접점이 있는 해긴 하거든. 그리고 좀 사주 구조가 좋은 무당이야. 무당이나 철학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조금 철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의 사주 구조가 많은데, 이 친구는 구조 자체가 굉장히 좋아서 조금 놀랬고 시가 나오질 않은데도 좋았거든. 삼십 초반이면은 이 친구가 어느 정도 남자를 고를 때 현실적인 감이 있고 좀 실리를 따져가면서 사람을 고르게 되는 그런 구조로, 그런 흐름으로 갈 수 있는 시점이고, 과거에는 나온 영상이 있었는데 그 영상이 뭐냐면 실제 이제 피디에서 무당이 된 유튜버님이 있어. 그 유튜버님이 유민지 호신마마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친구의 유튜버의 제자로 지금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우리도 사주랑 타로를 보기 때문에 펀딩을 하는 타로 카드를 제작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안에서 실제로 얼굴을 보여주면서 타로 제자라고 이렇게 나와져 있긴 하더라고. 자신이 이제 무당이 되면서 어떤 이제 남자친구 만날 때 그리고 연인이 될 때 사랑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 자신이 좀 약간 을이 된다라는 그런 말 구조들이 있었는데, 그만큼 사주가 나쁘지 않아서 누구랑 만나도 사실은 상관없지만 그런 직업적인 특성 때문에 자기가 을이 돼야 돼서 약간 그런 것들을 좀 대변해주는 프로그램이었어. 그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사주 구조 안에도 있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조금 화나 금의 기운, 남자의 마음을 좀 안정시켜줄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있고, 자신이랑 잘 맞는 구조로 본다면 금이나 토 기운이 좀 많은 사람이긴 했거든. 남자의 이제 현실적인 게 보는 게 좋다 보니까 그나마 이제 본다면 윤상형 님도 들어가 있었긴 하지만 경원님과 서로 약간 현실 부부 같은 그런 느낌이 프로그램 안에서도 보여지긴 하는데 서로 서로가 약간 윈윈 할 수도 있다. 그래서 나와서도 서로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그런 사이, 그런 부분들을 감싸줄 수 있는 게 사실은 라윤님이었지. 어느 정도 경원님조차도 비즈니스적으로 많이 올라갈 기회들, 특히 라윤님도 마찬가지로 방송에서 조금 얼굴이나 이름을 알릴 그런 비즈니스 커플로 조금 보이기는 해. 그래서 형커일진 몰라도 조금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구조. 그래서 사람을 뽑을진 모르겠지만 가능성은 있다. 최유라 무당님, 여자 중에서는 어린 친구예요. 구십구 년생이고 사주 구조도 원숭이가 밑에 깔려 있어서 촉도 굉장히 빠르지만 하고 싶은 거를 조금 다 하려고 하는 그런 끼가 많고 그런 구조였어. 그러다 보니 빠르고 날렵한 부분, 그리고 깊이가 있다기보다 여기저기 이런 구조들이 좀 많은 사람이었고, 제일 처음에 명패를 뽑았을 때 황금용은 이제 우리 신이 점지해준 사람으로 나와졌고, 맨 마지막에 자기가 좋아할 사람에서는 병렬님을 뽑았거든. 그런 구조들로 봤을 때 좀 잘 맞는 구조도 두 명이 사실 다 들어가 있기는 해. 그리고 올해부터는 좀 활짝 새로운 관계나 진입이 가능한데 이 친구는 무조건 나이가 좀 차이 나는 어른이어야만 하더라고. 근데 실제적으로 윤상영님이랑 병렬님이 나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그런 오빠였고, 실제로 호암님은 자신보다 한 살 어린 걸로 나와 있었어. 그러다 보니 조금 매력이 떨어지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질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윤상영님이랑 병렬님이 갖고 있는 그 땅의 기운들, 조금 묵직하면서 자신이 발랄한 이 부분을 잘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이런 구조들이 좀 같은 결로 돼 있었는데, 왜 처음에 병렬님을 궁금하고 알고 싶고 모르겠다라고 얘기했냐면 서로는 같은 수일간이라서 서로 같이 잘 읽히고 편해야 되거든. 근데 이 병렬님 같은 경우는 수의 기준으로 봤을 때 옆에 땅이 굉장히 많은 물이야. 그러면 물의 기운을 많이 보여줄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 사회성은 좋지만 남의 눈치도 많이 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기가 많이 빨려 한다든지, 그래서 자주 눕는 장면들이 많이 나왔잖아. 그 친구의 구조 자체가 남의 눈치나 이런 것들 좀 보면서 가는 그런 사람이고, 고지가 많이 깔려 있다 보니 고지가 깔린 사람들은 조금 한 번 마음 결정이 하기 힘들어서 그렇지 마음 결정하고 나서부터는 변함 사실 없거든. 그래서 서로 좀 믿음직스러운 그런 부분들도 있고 편한 부분들도 있고 반대적인 부분들도 있고, 그러나 병렬님 같은 경우는 이해해주고 보듬어줄 수 있는 부분들이 훨씬 더 많지 않나. 그래서 더 잘 맞는 그런 구조로 보여졌어.